안녕하세요. 개인 투자자분들의 멘토 프로페서 킹입니다. 자, 우리 시장 오후 흐름 일단은 예, 뭐 전반적으로 그러니까 오전보다는 조금씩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그러니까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일단 움직이는 종목들이 정해져 있는 흐름들이고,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어, 개별주 움직임에 더 가까운 모습인데, 재밌는 거는 이차전지가 예, 바닥권을 찍고서 올라오고 있죠. 그러니까 제가 주말 기관차에도 이야기 드렸지만 저거 하락한다라고 해서 막 쫄 필요 없습니다. 오늘 지금 예를 들어서 에코프로비엠 저점이 이십이만 오천오백 원인데 제가 하단 얼마라고 그랬죠? 이십일만 원에서 이십이만 오천 원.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뭐 비록 내일 이제 거래정지가 되기 때문에 매수하기 어렵겠지만 예, 오십만 원 대마디 이야기 드렸죠. 오십만 삼천 원 찍고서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것들 보게 되면 예, 내가 이 시세가 무서워가지고 내 전략을 바꾸거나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. 내 전략 범위 안에 들어오면 때려잡는 거고, 그리고 그에 맞춰서 효율이 나오게 컷을 거는 거고, 만약에 그게 갖춰지지 않으면 안 하면 되는 거고, 이렇게 단순하게 봐야지, 그렇지 않고서 시세에 계속 휩쓸려 다니게 되면 예, 결국은 이도저도 아닌 흐름들을 만들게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인지하셨으면 좋겠고, 글쎄요, 지금 시장 전체적으로 봤을 때 물론 잘 움직이는 종목들도 많이 있지만 그러니까 그 종목들을 우리가 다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노리는 종목만이라도 제대로 예, 진입을 해가지고 또 정상적인 전략으로 꼭 먹고 들어가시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야기 드렸고 바이오제약 종목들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바이오플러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 종목은 일단 대략적으로 박스를 놓고 보시면 되겠죠. 일단은 하단 자리가 명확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가든 말든 예, 그거는 우리의 소관이 아니고, 우리는 다시 육천이백 원 구간에 내려왔을 때 추세전환이나 밑꼬리 양봉 이런 패턴들이 나왔을 때 접근을 한다. 이렇게 단순하게 하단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유나이티드 제약입니다. 본 종목은 일단 추세를 좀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시세 이후에 백이십 평 이탈 후의 저항 이렇게 올라섰지만 다시 갭으로 깨지고 저항이기 때문에 본 종목을 들고 있을 이유는 없다라고 보고 있고, 글쎄요, 최근에 이런 자리들, 그쵸? 단계 쓰리바닥 이런 자리 지지해주면 반등하긴 했는데, 글쎄요, 지금은 위치가 그 너무 폭이 좀 좁죠. 그러다 보니까 사실 딛는 걸 보고 들어가기에도 좀 애매하다. 그러니까 일단은 이 아래 구간에서 내가 추세전환 나오면 커트율 나올 때 그냥 한번 시도해본다, 뭐 이런 개념 정도로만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외에는 노리지 않은 분들이 막 들어갈 만큼 막 좀 좋은 패턴이나 완벽한 전략이 나오기에는 좀 어려워 보인다.
자, 그 다음에 휴온스입니다. 휴온스 같은 경우에도 시세가 난 이후에 백이십 평 딛고 반등해서 일목 넘지 못하고 저항으로 바뀌니까 다시 밀려 내리고 있죠. 다만 좀 애매한 거는 지금 삼만 삼천사백 원짜리의 마디가 있는데 이 자리를 계속 닫지 않고서 버티고 있습니다. 저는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닫고 요 저점, 그쵸? 이런 거 잡아채게 되면 한번 매수를 시도해 볼 만한 자리라고 보고 있고, 다만 이제 시원한 어떤 변동성을 갖기는 좀 어렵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노리시는 분들이 계속 노리는 것이 맞지 않을까 이렇게, 예, 보고 있습니다. 그러니 지금 요런 자리 들 때 고리가 아니라 꼬리죠. 예, 꼬리는 필수이다. 자, 마지막으로 휴온스 글로벌입니다. 휴온스 글로벌 같은 경우에 지금 뭐 백이십 평을 감아가고 있는데 사실 이런 패턴들 나오게 되면 접근하기 좀 만만치 않죠. 더군다나 지금 예, 헤드 나오고 어깨 맞춘 헤드앤숄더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이 아래자리 이만 원짜리 내려오면 하고 아니면 만다라는 관점이 좀 더 편안해 보인다. 전반적으로 그냥 좀 지켜보는 것이 맞다라고 판단해 봅니다. 자, 이렇게 이야기 드렸고 저는 네 시에 쇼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